아, 애들 집 구입 때문에 문의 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어디 어디 둘러보셨을까요?
아, 수서역 옆에 데시앙 포레하고요.
네.
예, 그 송파의 장지역 옆에 송파 파인타운하고, 예, 어느 아파트가 여건상 좋은지, 예, 상담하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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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전화 잘 주셨고요. 해결사 바로 만나볼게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시청자분님은 지금 한번 방송 보고 계시죠?
예, 예.
예, 지금 지도를 한번 봐보세요.
예.
여기가 잠실이에요.
예.
이쪽이 이제 삼성역 쪽이고요. 코엑스 쪽요.
예.
자, 지금 두 군데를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예.
여기 파인타운과 여기 수서 쪽에 포레 쪽하고. 자, 그러면
아니, 예.
예?
거기 지금 왼쪽이 데시앙이고 오른쪽이 파인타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파인타운이고요. 여기가 데시앙이고요.
파인타운, 예, 예. 그거 데시앙이고, 예, 예.
맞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수서 쪽하고 여기 송파 쪽이라고요.
예, 예. 예, 예.
두 개를 비교하면은 이 지도를 제가 왜 보시라고 얘기했냐면 지도를 딱 보면 차이점이 얘는 나중에 이제 위례 신사선이 이렇게 가겠죠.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교통 측면에서는 어느 쪽이 더 유리해요? 지금 현재는?
현재는 파인타운이 유리하죠.
그렇죠. 파인이 유리하죠.
예. 예.
학군은 어디가 유리해요?
학구는 데시앙 쪽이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데시앙 쪽이 유리하죠. 자, 그 이외에 뚜렷하게 확실히 어느 한쪽이 얘는 얘보다 월등히 더 나아 하는 요소가 있나요?
예.
없나요? 없죠.
예.
이 두 개 비교가. 그럼 얘는 무슨 얘기냐면은 가격 흐름 때도 비슷하다는 거예요. 이게 학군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은 이쪽을 갈 것이고 출퇴근 교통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은 이쪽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대가 큰 차이가 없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세곡지구나 이쪽 편에 있는 수서 쪽이나 여기 있는 위례 쪽이나 가격대가 다 비슷비슷비슷해요. 2억 3억씩 차이가 안 나요. 다 몇천만 원. 뭐 거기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 중에 어느 것이 나을 거냐 이거는 시청자분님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나는 학군을 중요시 여기겠다? 그럼 수서 쪽을, 데시앙 쪽을 가면 되고 또 교통을 중요시 여기겠다? 그럼 파인타운으로 가면 돼요.
미래의 발전 방향들도 큰 차이가 없어요. 이게요. 나중에 위례 쪽으로 해갖고 세곡으로 해서 쭉 그 어디입니까? 양재 쪽으로 연결되는 선이 하나가 정도 예상이 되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거 들은다고 특별히 얘가 더 좋거나 얘가 더 좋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이게. 그래서
그런데 파인타운은 거기 임대 아파트하고 지금 섞여져 있거든요.
네, 섞여 있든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단지가, 예. 예.
지금 제가 정확하게 가격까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 시청자분님이 가셨을 때 자, 여기 파인타운은 몇 평을 보셨나요?
예. 33평.
33평을 얼마에 보셨던가요?
예. 한 14억에서 한 15억 정도 하더라고요.
14억.
예.
자, 여기 있는 데시앙은요? 몇 평이요?
대장은 25평이 그 가격 비슷하게 합니다.
예. 25평이 14억 정도.
예, 예.
자, 그럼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사람들이 이 송파 파인타운보다 여기 있는 데시앙을 더 많이 선호한다 이 뜻이에요.
예.
가격대가 여기 30평대는 당연히 여기보다 높을 거 아니에요.
예, 더 높죠.
예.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 두 개 중에 어느 쪽에 무게중심을 두느냐, 학군 쪽과 지역이 강남이라는 거, 송파보다 그쪽에 무게중심을 더 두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이게 여기에서 완전히 떨어져 있는 이런 세곡지구하고 달리 여기에서 걸어 다닐 만해요.
예.
그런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쪽 가격이 높게 형성돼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어느 쪽으로 이제 가고자 했을 때 나는 자녀 교육을 시키고 뭐 그런 쪽으로 가겠다 하면은 이쪽에 가는 게 맞죠.
예.
네. 근데 자녀 교육도 없고 뭐도 없고 나는 바로바로 출퇴근이 지금 급해.
예. 예.
그럼 이쪽에 가는 게 맞고요.
아, 예.
예, 그런 정도입니다. 어느 한쪽에 사면은 훨씬 더 좋을 거냐, 훨씬 더 나쁠 거냐 이렇게 보시지 말고요.
예.
네.
미래 발전성으로 봐서도 비슷합니까?
얘가 가격이 쭉 올라가는데 얘 가격이 안 올라가고 그렇게 되질 않아요.
예.
이게 미래 발전성을 보더라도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럼, 예, 현재 그럼 저 부동산을 구입해도 되는지 전망이 어떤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거는 제가 오늘 끝나고 마지막에 그 차동백 코너를 통해서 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거는 참고해 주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